것이요. 통영경찰서에서 제가 이렇게 통영경찰서 문 앞에 서서 이렇게 뭐 어떤 피켓에다가 명예훼손하는 말들을 써가지고 23년 5월 2일 날 통영경찰서 정문 앞에 있었다는 거죠. 근데 이거 조작입니다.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여기 있는 구조물을, 여기 있는 담, 여기 있는 하늘, 이런 것들이 다 같이 나와야 돼요. 근데 여기 그렇지 않습니다. 그리고 제 머리 뒤에 보면 부동산 광고가 있는데 여기서 어느 각도로 찍어도 부동산 광고가 나올 수가 없습니다. 부동산 광고는 여기서 한참 걸어 나가야 돼요. 그래서 이게 조작 영상, 조작 사진입니다. 통영경찰서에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지금 탄로가 났죠. 제가 교통사고 때 이런 불법적이고 이건 범죄 조직에서 할 수 있는 일 아니겠습니까? 블랙박스 영상을 조작해서 만드는 거, 그런 일을 했기 때문에 그걸 제가 알고, 아, 이거는 그냥 보통 민간인들 문제가 아니라 경찰관들이 이런 짓을 해서 장기적으로 못되게 돈을 벌고 있구나. 시민들을 억울하게 해가지고 시민들의 고열을 빨아먹고 있구나. 그런 생각으로 따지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이 정도 제가 문 앞에 서 있더라도 이걸 요 정도로 해갖고 이 사람들이 좀 오죽하면 문 앞에 이렇게 서 있고 그러겠어요. 저희 집사람한테 다중인 치상죄를 뒤집으시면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다중인 치상이면 감옥에 가야 될 텐데 돈을 1,000만 원 가까이 그렇게 뜯어갔으면 됐지. 돈을 제대로 주지 않아서 그런 것이라고 조서를 써가지고 계속 이렇게.